네, 안녕하세요. 힐러리의 당구이야기 힐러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큐를 소개해 드릴 건 아니고요. 당구 용품을 소개해 드릴 텐데, 소개라고 하기보다는 창고? 어, 창고는 아니지. 진열장 대방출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저희가 타스 회사긴 하지만 그래도 일, 뭐 소모품 같은 경우는 타사 브랜드도 이제 조금 소량, 아주 소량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사실 진열장에 있는 거는 새 상품이긴 하나 새 상품으로 팔기에는 좀 그건 아니잖아요. 새 상품으로 팔기에는. 그래서 이제 뭐 단종이 되었다거나 아니면 좀 리뉴얼이 되어서 다른 이제 버전의 제품이 나오면 사실 진열장에 있는 걸 바꿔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모여진 제품들은 그동안은 이제 제가 거의 소비를 하거나 저희 직원들이 소비를 하거나 자체적으로 해결을 했는데, 사실 이 제품들도 제가 돈을 주고 다 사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소비하기에는 너무나도 아깝기도 하고, 또 이게 종류가 많아지다 보니까 한 품목당 수량이 많지는 않아요. 진열을 하다 보니까. 근데 품목들이 다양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용에는 문제 없고 새 상품이긴 하나 뭐 박스가 없다거나 포장이 없다거나 그런 박스가 훼손이 되었다거나 진열하면서 발생하는 것들을 제가 좀 미리 소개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많이 좀 챙겨 오려고 했는데 이것도 우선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 테니까 그 부분 잘 염두에 주셨다가, 아, 이거 나한테는 이 정도면 난 괜찮아, 사서 쓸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요, 미리 찜 해주셔서요, 선착순으로 저희가 빨리 이제 판매를 할 거니까요, 어, 잘 보셨다가, 어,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상품입니다. 줄판이에요. 보시다시피 요거는 이제 무사시 줄판이에요. 여기에 홀로그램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포장도 다, 이거 뜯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세 개를 진열장에 계속 진열을 해놨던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막 가격표 붙였다가 떨어진 자국도 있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소개를 해드려요. 근데 이게 진열장에 있다 보니까 사실 제가 새 상품으로 팔아도 될 정도의 수준인데 제가 그렇게 하지 못해서 양심상 이렇게 뜯었어요. 비닐을 뜯었는데 깨끗해요. 어디 흠집 날 수가 없어요. 사용한 게 아니라 그냥 진열장에만 이렇게 누워있던 애들이라서. 근데 아무래도 이제 빛을 받다 보니까 제가 이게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혹시 원래 제품과 색상이 약간 색감이 조금 날아가서 차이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서 찜찜해서 이걸 새 상품으로 안 팔고 여러분께 좀 그냥 저렴하게 좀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줄판이에요.
당연히 사용 안 하고 지금 제가 여기서 뜯은 거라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다만 진열장에 있었기 때문에 색감이 조금 다른 것보다 원래 제품보다 약간 흐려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렴하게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색상은 빨간색, 그리고 검정색, 그리고 골드, 금색이 있습니다. 다 상태 똑같아요. 이게 원래 지금 판매가 다른 데 보니까 되고 있더라고요. 이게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이게 소비자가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당 제가 이만 원에 판매돼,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이 줄판 세 개 있습니다. 이 색상 하나씩 세 개 있습니다. 다음은 조인트 캡이에요. 요거 조인트 캡인데 이렇게 박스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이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해서 세트에 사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진열을 진열장에다 이렇게 해놓고 판매를 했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이렇게 세트로 해서 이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따로 뭐 사실 문제는 없어요. 뭐 크게 포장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진열장에 놓고 판매를 했었다는 이유만으로 제가 요거는 세트로 어, 이만 원에 판매가 될 거고요. 이거 핀 타입이 중요하죠. <laughs> 이거 삼팔십삼입니다. 그래서 삼팔십삼 큐 갖고 계신 분들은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제가 바보 같아. 이거를 세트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데 상대만 팔 수 없나요? 라고 하는 분들한테 아 내가 진짜 생각을 못하고 그냥 상대 것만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음, 바보야 바보 진짜. 이렇게 바보가 되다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남아버렸어요. 하대만. 하대만 <laughs> 여기서 상대 것만 캡만 판매가 돼서요. 하대만 이렇게 남았어요. 이게 바보가 된 거죠. 한 개가 없으니까. 그래서 혹시 하대 조인트 캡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혹시 한 개씩만 남았으니까 하대만 삼팔십삼 세 개 남았어요. 개당 만 원씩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세 개 남았어요. 아, 앞으로 이렇게 팔면 세트를 아, 이렇게 팔아버려가지고. 다음은요. 이것도 조인트 캡이에요. 이거는 radial이에요. Radial 타입인데 이거 지금 판매가 아마 다른 데도 되고 있고 저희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루츠케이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 뚜껑이 이 색이 아니에요. 완전 빨간색인데 이것도 약간 분홍색이 돼버렸죠. 빨간색인데 빛을 받다 보니까 진열장에서 분홍색이 돼버렸어요. 조인트 캡의 중요한 거는 이 겉에 있는 포장이 아니라 이 내용물이겠죠. 이 내용물이 중요한 건데 이게 색깔이 바래버려가지고 이거를 제가 정상 제품이라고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핀 타입이 radial이에요. 아주 묵직하고 또 카본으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렇게 색깔이 바랬다는 것 때문에 제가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 이거 케이스 필요 없어. 어차피 요것만 필요한데 이게 지금 현재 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아주 묵직합니다. 카본으로 이렇게 예쁘게 장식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제가 이거는 소비자가 십만 원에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거고요. 이건 칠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그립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랩터 그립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거예요, 랩터 그립. 사실 보시면 봐요. 여기 색상, 짠. <laughs> 이것도 진열장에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색이 바랬는데 요 안에 내용물은 멀쩡해요. 요 그립이에요. 이게 약간 실리콘은 아니에요. 실리콘은 아니고 약간 쫀쫀하고 두께감 있는 고무 같은 느낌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도톰해요. 도톰하고 이렇게 봤을 때 그립감도 이것도 어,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짱짱해 보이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요게 검정색이 지금 만 삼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흰색 동일합니다. 따로 뭐 문제는 없어요. 제품에는 이렇게 짱짱하고 그 다음에 색상도 깨끗해요. 뭐 이물질 묻은 것도 없고요. 당연히 빼서 뭐 사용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반투명이 있습니다. 요거는 흰색하고 조금 달라요. 얘는 흰색이었고 얘는 반투명이거든요. 얘는 로고는 안 써있네. 반투명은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 그립은 만 삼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건데 제가 칠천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 박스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아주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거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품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체크를 또 한 번 더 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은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그립. 이거는 아직도 이제 많이 판매를 하는 곳들이 있는데 저희는 사실 제가 예전에 다 판매가 돼서 제품이 없는지 알고 중단을 했었던 쇼핑몰에서 내렸던 제품인데 아 이거를 보물찾기 하듯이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오래 창고에 좀 있었던 거기도 하고 다시 올려서 판매하기도 좀 수량이 좀 애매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좀 저렴하게 어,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디에스 투명 그립이고요. 상태에 문제 없습니다. 따로 뭐 사용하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투명 그립인지 현재 쇼핑몰 찾아보시면요. 디에스 투명 그립 치시면 요거 만 삼천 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지금 제가 갖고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육천 원씩, 한 개당 육천 원씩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얇은 투명 그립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저렴하게, 어차피 좀 박스도 약간 좀 먼지도 있고 이건 닦아서 보내드리긴 하겠지만 좀 스크래치도 있고 하니까 박스는 난 괜찮다 하시면 제품은 문제 없으니까요. 그리고 저렴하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도 이제 그립인데 이것도 저희가 진열을 했었던 상품이에요. 그래가지고 뚜껑이 없거나 그리 아니면 바닥 그 박스가 조금 구겨져 가지고 아 이거를 받으면 새 상품이지만 고객님이 조금 기분이 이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둘, 넷, 여섯 개다.
이것도 저희 쇼핑몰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박스 상태가 양호하지 않은 것만 제가 골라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강상구 그립이라고 해서 다들 예전에 좀 많이 쓰셨죠? 요즘에도 간간히 나가고 있긴 하고요. 그립 안에 요걸 껴가지고 그 위에 그립을 한 가지, 한 개 더 껴서 그립감에 좀 요철감을 줘서 좀 그립감을 좀 좋게 만드는 그립입니다. 안에 어떻게 하는지 다 설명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책 설명서도 있고 제품도 멀쩡한데 박스 상태가 양호하지 않은 것만 제가 추려서 지금 발송을 해드리는 거니까요. 이거는 지금 현재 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제품들은 팔천 원에, 제품은 제가 다 꼼꼼히 체크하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포장에만 신경을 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판매할 제품은 큐입니다. 타스큐는 아니고요. 워낙 금액대가 저희는 좀 높게 되어 있는 금액대 큐밖에 없기 때문에 그 백만 원 이하대의 금액대를 찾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래가지고 몇 가지 브랜드에서 한 어, 오십에서 백만 원 사이에 큐들을 몇 자루씩 갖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자루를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제 스트레이트 큐고요. 우림 큐입니다. 우림 스트레이트 큐고 지금 포장도 뜯지 않은 요 상태예요. 요거랑 상대입니다. 보관만 했었어요. 진열장에 올려놨다가 보관만 했었는데 지금 제가 며칠 전에 꺼내보니까 약간, 제가 따로 영상 찍어서 중간에 넣어 드릴게요. 약간의 변형이 왔어요. 약간. 그래서 막, 아, 이거 당구 못 칠 정도인가? 할 정도는 아니에요. 그리고 한 중고 거래할 때 어느 정도 감안하고 판매 거래되는 그 정도 수준이고, 제가 그 수준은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래서 나는 새 큐를 중고 가격에 사서 좀 편하게 쓰고 싶다 하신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통상대예요. 우림 퍼포먼스 상대 요거랑요. 이렇게 하대입니다. 핀은 radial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우림 써 있고요. 이렇게 세트로 하면 팔십만 원인데 상대가 이십오만 원, 하대가 오십오만 원에 소비자가로 해서 팔십만 원에 판매가 됐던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열을 잠깐 했다가 그냥 보관만 했던 거고 새 상품이긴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 상태를 보니까 미세하게 약간의 변형이 온 상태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뭐 치는 데는 문제는 없고 예민하지 않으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이 팔십만 원인데 제가 오십 퍼센트 해서 사십만 원에 요거는 판매를 할 수 있도록 제가 갖고 왔습니다. 또 하나는 같은 모델인데 사실 시타용으로 제가 한 자루를 더 해놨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시타용으로 해놓긴 했지만 사실 타스 매장에 와서 타스큐 시타하는 그 빈도가 사실 더 높아요. 그래서 타사 제품을 시타할 일은 사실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타용으로 저희가 이제 오픈을 해놨었는데 그렇게 사용감은 많지 않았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요것도 이제 하대만 하면 오십오만 원인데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이제 밖에 오픈해 놓은 상태의 큐여서 약간의 사용감 같은 건 좀 느껴져요.
어, 요거는 사용감 같은 거 느껴지니까 제가 그거 감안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 요건 새 상품은 아닙니다. 시타용으로 오픈했던 큐니까요. 뭐 이렇게 바닥 같은 경우도 약간 새 상품의 느낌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땅에 이렇게 다 있었으니까. 근데 사용은 거의 사용감은 없다라는 거. 음, 네. 또 상세 스펙 같은 경우는 저희 쇼핑몰 통해서 보면 되고요. 하대가 여기 오십오만 원이는데 하대만 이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지금 굴려봤을 때 어떤 상태인지는 동영상으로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보시고요. 좀 나는 편하게 좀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가격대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제가 한 번에 다 정리하고 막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좀 정리를 하면서 새로운 제품으로 교체를 하고, 또 혹시라도 이런 포장이 훼손된 것들은 조금 빼고 있어요. 그래서 상품에는 문제가 없어서, 근데 이걸 다 제가 쓰기에는 너무 너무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조금씩 정리해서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께 좀 판매를 할 테니까요. 다음 편에도 아마 영상을 한두 개는 더 찍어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